네. 이렇게 그냥 저처럼 아무 생각 없이 웃으시면 돼요. 자, 우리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이제 다시 한번 인사 한번 시작해 보실 거예요. 옆 사람 보고 반갑습니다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이왕이면 박수 치면서 시작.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인사하는 건 어떨까요? 소통하기 위해선 이렇게 인사하셔야 돼요. 오늘 제가 운이 좋네요. 시작. 오늘 제가 운이 좋네요. 그리고 또 얘기해 주세요. 자꾸 다른 사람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덕담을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건강 풍년 오세요. 시작. 건강 풍년 오세요. 그러기 위해서 웃음도 풍년 오세요. 시작. 웃음도 풍년 오세요. 그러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방구를 잘 끼고 사세요. <laughs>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시 한번 풍년송 율동 한번 들어가 보실 거예요. 자, 가겠습니다. 자, 랄라! 저 따라하세요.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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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옆 사람 보면서 까꿍, 까꿍. 시작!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방구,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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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다리 들으세요! 하나, 둘, 하나, 방구, 방구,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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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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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저 따라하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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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옆 사람 보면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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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랄라. 시작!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다리 들기! 하나, 둘, 셋! 방구, 방구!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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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다리 들기! 하나, 둘, 셋! 방구, 방구, 방구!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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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옆에 분에게 얘기해 주세요. 방구 잘 끼셨죠? <laughs> <laughs> 네. 어르신들, 아까 제가 어르신들께 부탁드렸어요. 자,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말이 하기 싫으면 껌이라도 씹자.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어르신들께 제가 껌을 하나씩 입에 넣어드렸어요. 자, 껌 한번 씹어보실 거예요. 시작. 이왕이면, 자, 중요한 게 있어요. 껌을 씹으실 때 이를 부딪히셔야 돼요. 자, 이걸 고치법이라 그래요. 적어도 여기 오시는 우리 어르신들 이 정도는 알아야죠. 그죠? 아, 우리 김가연 선생님이 얼마나 좋은 시간을 할애해 주셨는데 이런 것도 배워가야지. 다 같이 고치법! 고치법! 아침에 일어나셔서 화장실에 가서 오줌 누고 나오신 다음에 전부 거울 앞에 앉아서 껌 씹는 거예요. 앙앙앙앙앙앙앙앙앙. 아, 이빨을 부딪혀야 된다니까. 시작. 앙앙앙앙앙앙앙. 어르신들, 얌전하실수록, 너무 조용하실수록 치매 올 확률이 높아요. 아셔야 돼요. 아유, 내가 어떻게 해. 얼마나 귀한 집 딸인데 그렇게 너처럼 천망스럽게 앙앙앙앙 하냐고. 아니에요. 실제로 의사 선생님들이요, 너무 조용하시고 평소에 너무 얌전하신 분들 치매 빨리 온대요. 실제로 평소에 나발나발나발나발나발나발 수다를 잘 떨으시는 분들이 뇌가 건강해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 지금 혹시 제가 알려드리는 게 불편하셔도 내 건강을 위해서 내가 치매 안 걸리고 언제까지 끝까지 김가연 선생님이 불러주는 그날까지 여기 와서 즐겁게 지내겠노라고 저를 따라서 움직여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시작. 앙앙앙앙앙앙. 옆에 사람이 껌 잘 씹나 쳐다보면서 시작. 앙앙앙앙앙앙앙앙. 아, 옆에 사람 쳐다보고 씹으라니까 옆 사람이 마음에 안 든가 봐. 앙앙앙앙앙앙앙앙. 옆에 사람 얼굴 쳐다보고 시작. 앙앙앙앙앙앙앙앙. 자, 근데 어르신들 지금은 껌이 싸요. 그죠?